안녕하세요, 김대석 셰프입니다. 오늘은 제철에 나오는 이 늙은 호박과 막걸리 그리고 몇 가지 재료로 호박 술빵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오후 시간 출출할 때 영양 간식으로 만들어 먹으면 보들보들하니 입도 호강시켜주고 기분은 업돼볼 겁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청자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들도록 야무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늙은 호박 420g을 손질해서 물 500ml 붓고 20분 동안 삶아갖고 식힌 겁니다. 삶은 호박을 믹서기에 부어줍니다. 여기다가 우유 200ml를 부어줍니다. 우유를 넣으면 또 호박 술빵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거든요. 이렇게 뚜껑 닫고 호박을 완전히 갈아줘야 되거든요. 왜냐하면 호박에 섬유질이 많아서 안 거르고 갈아갖고 그대로 쓸 겁니다. 40초 정도 갈아주면 됩니다. 호박 간 걸 믹싱볼에 부어줍니다. 아따, 완전히 크리미하게 갈아졌죠? 이렇게 갈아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 호박 술빵이 부드럽게 잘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간 다음에요, 여기에 원당 200ml 컵에 한 컵 부어줍니다. 호박 술빵에는 원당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맛이 나거든요. 취향껏 조절해 주세요. 그 다음에 소금 깎아서 한 스푼입니다. 이스트 3g, 3분의 1스푼 정도 됩니다. 이 이스트가 들어가면은 발효를 도와주거든요. 그리고 이스트가 들어가면은 밀가루 냄새가 좀 덜 납니다. 옛날 어머님들은 소다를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은 이제 이스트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. 소금, 설탕, 이스트가 어느 정도 다 녹아졌으면요, 집에 있는 밀가루 아무거나 사용하시면 됩니다. 다시 뭐 새 걸로 살려고 하지 마시고 있는 거 사용해 주세요. 밀가루 500g입니다. 막걸리 사용할 건데요. 막걸리는 반드시 생막걸리를 사용해 주세요. 유통기한이 짧은 생막걸리가 발효가 잘 됩니다. 유통기한이 긴 일반 막걸리는 발효가 잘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꼭 생막걸리를 사용해 주세요. 처음에는 호박 간 것이 좀 질척해서요, 막걸리를 한꺼번에 많이 넣지 마시고 일단은 막걸리 한 컵 붓고 농도를 봐가면서 추가해 주세요. 술빵 만들 때는요, 약간 질게 해야 됩니다. 너무 되게 해보면은 술빵이 뻑뻑하니 맛이 없는 겁니다.
부드럽게 드시려면은 질게 꼭 해주세요. 이 정도 저어졌을 때요, 이렇게 싹싹 긁어내고 거품기를 사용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빵이 더 부드럽거든요. 반죽을 잘해야 되거든요. 반죽을 잘못하면은 부드러운 데는 부드럽고 뻑뻑한 데는 뻑뻑해지거든요. 이렇게 농도가 약간 물다 싶으면은요, 겁먹지 말고요, 얼른 밀가루 추가하면 됩니다. 3스푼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한 50g 정도 추가한 것 같습니다. 오늘 밀가루 총량은 550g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밀가루 3스푼 해갖고 농도 잘 맞춰졌습니다. 이 정도가 딱 알맞거든요. 이제 발효가 되면은 잘 될 것 같습니다. 한 번만 싹 젓고요. 이렇게 다 한 다음에 비닐봉투 하나 준비해서 이렇게 덮어주고요. 접시로 이렇게 딱 올려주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요즘은 이제 날씨가 약간 쌀쌀하잖아요. 딱 4시간 발효시키면은 거의 배로 부풀거든요. 그리고 한여름에는 한 3시간 정도면 딱 맞거든요. 그런데 중간중간에 한번 보시고 부풀어 오르지 않는다 하면은 약간 바닥 쪽에다가 뭐 전기장판이라든지 뭐 있으면은 그 위에 올려갖고 얇은 이불로 싹 덮어 놓으면은 금방 부풀거든요. 4시간 기다리겠습니다. 4시간이 지났습니다. 접시를 드러내겠습니다. 와따, 잘 됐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얼마나 잘 됐습니까? 저는요, 허리찜질하는 매트를 사용했거든요. 약으로 해놓고 이불 덮어서 4시간 동안 두니까 이렇게 잘 된 겁니다. 건포도 3스푼을요 종지기에 담아 놨는데요, 절반만 사용하겠습니다. 나머지 건포도는 조금 있다가 위에 토핑하겠습니다. 이걸 이제 섞어줍니다. 아따, 이렇게 발효가 돼야 됩니다. 겁나게 잘 돼버렸네요. 이렇게 한 다음에요, 찜기에 이렇게 물이 끓고 있을 때요, 찜판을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면보를 깨끗이 씻은 것을 깔아줍니다. 면보가 좀 촉촉해야 됩니다. 이래갖고 부어주면 됩니다. 아까우니까 싹싹 긁어갖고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고요. 잘 펼쳐준 다음에요, 아까 남겨놓은 건포도를 이제 하나하나 토핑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건포도를 토핑했으면은 뚜껑 닫고 중불로 25분 쪄주면 됩니다.
25분이 지났습니다. 가스불 끄고요. 뚜껑 열어보겠습니다. 짜자잔 짠! 이야, 딱 기가 막히게 돼버렸습니다. 오늘 제가 기분이 좋아갖고 목소리가 담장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도마에 올려서 어느 정도 식혔거든요. 칼에다가 물을 살짝 바르세요. 기름보다도 물이 더 낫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. 야따, 푹실푹실하니 좋네요. 잘 됐습니다. 드디어 호박 술빵이 완성되었습니다. 요즘 날씨도 쌀쌀하고 간식거리가 생각날 때 가족들과 함께 만들어 드셔보십시오. 맛있게 먹는 모습 보면 마음이 뿌듯해질 겁니다. 시작이 반이다라는 말이 있듯이 이 영상 보시고 당장 실천해보면 하루 종일 입가에 미소가 머무르고 있을 겁니다. 요리는 즐겁게, 맛은 최고로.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.